안녕. 저희 여기 왔습니다. 버닝 비버라고 이제 인디 게임들 모아서 전시회 같은 거 하는 거예요. 한번 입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왜? <laughs> 왜 그래?
저희가 약간 사선으로 해서 찍을게요. 왜냐면 다른 분들 얼굴 나올 수도 있으니까. 먹거리 엑스파일 같다고요?
잠입 취재야?
자, 여기 들어갑니다잉. 버닝비버. 저 이런 거 처음 와봐요. 또 저희 콜랩에서 초청을 해주셔서 왔습니다. 인디게임 부스가 박람회?
박람회.
이게 한 100개 정도 있다고 합니다. 천천히 한번 뭐뭐 있는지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. 또 이제 닌텐도 스위치에서도 인디게임 많이 요새 들어오고 있잖아요. 괜찮은 것들 있으면 또 닌텐도로 올 수 있을지 기대해 볼 수 있겠지용? 누구세요?
저 고불적제.
<laughs> 족제비 맞네. <laughs> 버블 족제비님이랑 같이 <laughs> 즐겨보도록 할게요. 지금 이거는 플로리스 다크니스?
벽장애인과
시각장애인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 모두. 고프로 데려오길 잘했네. <laughs> 뭐 소리가 들려?
소리 들려. 발자국 소리 들려. 이걸 보세요.
이거 화면 볼 것도 없네 그러면.
그냥 소리로 하면 돼. 나오나? 아, 반대지?
소리 들리나? 벽에 부딪히면 남자가 막 부딪히는 소리는.
소리 나.
여기가 완전 그냥 초입이었어. 이 안에가 진짜였네요. 이 안에가 진짜였어. 그리고 여기 또 김나성님 여기서 사인회하고 계시네. 오늘은 나성님 오시는 날이고, 내일은 케인님이랑 역간님이었나? 이렇게 오시고, 모레는 남도영 성우님 이렇게 오신다고 합니다. 이거 뭐 하나 정해서 우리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안아줘요 동물맨션? 야 이거 <laughs> 안아줘요 게임이 나왔네? 이거 이 게임이 나왔네요. 안아줘요 동물맨션? 스튜디오 806에서 만든 거. 네?
알고 계셨네요.
아, 이 캐릭터는 워낙 유명해서 알고 있었는데.
알고 계시네요. <laughs>
아, <laughs> 옷에도 이렇게 안아줘요가. 아, 또 이거 보니까 또 케인님도 생각이 나고.
머지 게임 혹시 해보신 적 있어요?
아니요, 없어요, 없어요.
물건끼리 합쳐가지고 더 큰 물건을 만드는 그런,
네. 아, 약간 수박 게임 같은 건가요? 수박 게임도 합치는 그런 게임.
아, 네. 그 요즘 유행하는 게임이랑 좀 비슷.
맞아요, 맞아요. 아.
눌러서 같은 재료 나오면 같은 재료를 합치라고.
야, 훈수 두지 마. <laughs> 꺼내서 합쳐.
똑같은 거 합쳐.
합쳐. 아, 이제 알았어.
개모다, 이제 이해했네.
이해했어, 이해했어. 똑같은 거를 모아가지고 퍼즐로 수박 게임처럼 합쳐가지고 뭐 미션을 깨는 거라고 합니다. 부끄러워요. 행복해요. 지금 가요.
와, 근데 진짜 이렇게 보니까 이거 봐, 다 우즈, 드보라 스튜디오, 팀 안개꽃, 뭐 이거 이런 인디게임 만드는 분들이 진짜 많구나. 되게 많아 사람이 지금.
저쪽이 더 많아.
와, 안에 더 있어? 내가 작년에 한 행사를 영상을 봤는데 와, 그때보다 훨씬 큰 것 같은데?
X요, X.
조용히 하세요.
X라고 버젓이 써있는데 다른 걸 누르고 있어.
<laughs> 부스가 엄청나게 많습니다. 이게 진짜 게임 하나하나 다 플레이하면은 진짜 하루 종일 걸리겠다. 지금 고프로가 옆에서 저를 굉장히 답답해하고 있는데 이따가 뭐 하나 게임 시켜봐야겠어요. 얼마나 잘하나. 선생님 아까 훈수 두시던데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보시죠.
저 뭔데요? 저 뭐 하는 건데?
저도 몰라요. 세 번 눌러보세요. 네. 이거 이렇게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네. 벌써 죽었어?
아빠가 막
벌써 죽었어? 14m인데?
해볼래?
14m인데?
아, 잠깐만 있어봐.
야, 뭐 많이 올라갔다?
아?
오, 163m.
해볼래?
제가 한번 시도해볼게요. 아!
개 못한다.
한 번만 더 할게요. 한 번만. 진짜 막판. 아! 오우! 조질 뻔. 아, 뭐야? 아! 이거는 내 상정 외였어. 이거는 몰랐기 때문에 실패한 거임. 아, 이거 재밌다, 이거 진짜.
아, 재밌다, 근데.
아.
키보드 누르는 거야.
저 몬스터가 있는 위치에 키보드를 눌러야 되는 거야. 되게 어려워 보이는데? <laughs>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? 와, 나 같은 사람은 못해. 어? 저거 스켈레톤 아니잖아.
마인크래프트에 나오는 이 몬스터의 이름은
아, 저 이름 뭐였지 저거? 아, creeper. 그래, 그래.
지금 보고 있는 이 몬스터의 이름 서 계신 분들 중에서 이야기할 수 있는 분 있어요?
저요. 저 손 들었어요.
이름 뭐였죠?
저요.
네,
너 아이폰이지?
응.
아이폰에도 있네? 지금 <laughs> 족제비님이랑 제터님 오셨어요. 안녕하세요. 예. 이거 내년에도 하고 뭐 내후년에도 또 할 테니까 이런 행사 있다는 거 여러분이 알면 좋을 것 같고, 제가 모든 게임은 다 못 해봤지만 다 직접 다 플레이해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즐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 일단 찍는 건 여기까지. 찍는 건 여기까지.